며칠 전에 제 오랜 지인의 어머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골에서 농사 지으며 평생 농협 통장 하나만 쓰신 분이셨는데요. 오랜만에 통장 정리하러 은행 갔다가 마음이 많이 상하셨다고 하더군요. 창구에 앉아 계시니까 직원이 기계로 하면 빠른데 왜 기다리셨냐는 말을 하더래요. 그리고 창구 이용하면 수수료 나온다는 말까지 들으셨대요. 그 어머님은 기계 사용법을 잘 모르셔서 그냥 평소처럼 창구 앞에 앉아 계셨던 건데 그런 말을 들으니까 괜히 죄 지은 사람처럼 느껴지셨다는 겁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내가 이제 이런 것도 눈치 봐야 하나 싶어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계셨다고 해요. 평생 그 은행 다니면서 성실하게 돈 모으고 관리하셨는데 이제 와서 불편한 사람 취급받는 것 같아서 서러우셨던 거죠. 요즘 은행 앱만 쓰면 편하다, 안 쓰면 손해다 이런 말 많이 들으시죠? 주변에서 스마트폰으로 이것저것 하는 사람들 보면 괜히 나만 뒤처진 것 같고 창구 가면 눈치 보이고 그러시잖아요. 이런 경험 한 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은행 가는 게 두렵다, 창구 직원 눈치 보인다, 기계 앞에서 뒷사람 기다리는 것 같아서 마음이 급하다. 이런 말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그런 말들 때문에 괜히 기죽고 나만 시대에 뒤처진 사람처럼 느끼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광고와 소문에 끌려다니지 마세요. 은행에서 이거 하면 좋다, 저거 하면 편하다 말하는 것들 다 여러분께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예 은행을 멀리하게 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렇게 은행을 멀리하다 보면 정작 받아야 할 혜택을 못 받고 알아야 할 제도 변화를 놓치게 됩니다. 어르신들께 정말 필요한 건 따로 있어요. 농협 통장 하나라도 있으시고 통장에 5천만 원 넘는 돈이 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모르고 계시거든요. 오늘은 은행이 먼저 말해주지 않는 진짜 중요한 변화들만 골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도가 바뀌었는데도 직원들이 알아서 안내해주지 않는 것들, 여러분이 먼저 물어봐야 챙길 수 있는 혜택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알고 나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하실 겁니다. 몰랐을 때는 그냥 지나쳤던 것들인데 알고 나면 당장 내일이라도 은행 가서 확인하고 싶으실 거예요. 오늘부터 제대로 챙기실 준비 되셨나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 은행에 맡긴 돈은 5천만 원까지만 보호된다고 알고 계셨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러 은행에 돈을 나눠서 관리하고 계세요. 한 은행에 5천만 원, 다른 은행에 또 5천만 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금융 관련 제도 개편에 따라서 2025년 9월부터는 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늘어날 예정이거든요.
제가 만난 75세 김영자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여러 은행을 다니며 돈을 나눠 관리하셨어요. 농협에도 있고 새마을금고에도 있고 우체국에도 있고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무릎이 안 좋으셔서 걷기가 힘드신데도 한 달에 서너 번은 이 은행 저 은행 다니셔야 했어요. 통장 정리도 해야 하고 이자도 확인해야 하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주거래 은행 중심으로 통장을 정리해도 되는 거예요.
다만 시행 시점이 9월이니까 그 전후로 적용 여부는 꼭 확인하셔야 해요. 은행 가셔서 내 예금이 1억 원까지 보호되는 거 맞냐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여러 은행 통장 관리하시느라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은행 지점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동네에 있던 은행이 문 닫고 이제는 차 타고 나가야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기본 업무는 집 근처에서도 가능합니다. 우체국이나 농협 같은 곳에서 은행 대리 업무를 확대해서 시행하고 있거든요. 입금이나 출금, 통장 정리 같은 기본적인 일들은 가까운 곳에서 처리할 수 있어요. 78세 최정수님은 연금 타러 은행 가는 게 정말 힘드셨대요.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야 했거든요. 그런데 동네 우체국에서 연금을 찾을 수 있다는 걸 알고 나서는 이제 걸어서 10분 거리에서 해결하고 계세요. 다리도 아프고 날씨도 안 좋은 날은 정말 은행 가기가 두려웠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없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동네 창구에 가셔서 은행 업무 되냐고 당당하게 물어보세요. 직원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본인들이 어떤 업무를 대리로 해주는지 확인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만 모든 업무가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복잡한 상품 가입이나 대출 같은 건 본점 가셔야 하고요. 기본 업무 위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혹시 은행 가는 길이 멀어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꼭 가까운 곳에 물어보세요. 스마트폰 은행 앱 쓰라고 자꾸 권하는데 글씨는 작지, 버튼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그래서 포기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제는 글씨 크고 단순한 화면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시니어 전용 모드라고 해서 금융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은행에서 도입하고 있거든요. 메뉴도 간단하게 나오고 글씨도 크게 나오고 필요한 기능만 모아놓은 화면이에요. 72세 이순자님은 처음에 앱 설치도 무서워하셨어요. 잘못 누르면 어쩌나, 돈이 어디로 가면 어쩌나 걱정이 많으셨거든요. 그런데 아드님이 시니어 모드로 설정해 주시고 나서는 조금씩 써보기 시작하셨어요. 요즘은 음성으로 송금도 하신대요. 말로만 하면 스마트폰이 알아듣고 처리해 주니까 버튼 찾을 필요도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손주들 용돈 보내는 것도 이제는 혼자 하신다면서 굉장히 뿌듯해하세요. 자녀분들한테 한 번만 설정을 부탁하세요. 처음엔 천천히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급하게 하시려다가 실수하면 그게 또 무서워지거든요. 소액으로 몇 번 연습해 보시고 익숙해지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혹시 스마트폰 때문에 은행 업무가 겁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기능 꼭 써보세요. 만 65세 이상이시면 이자 세금을 안 낼 수 있다는 거 아세요? 비과세 종합저축이라고 해서 정해진 한도 내에서는 이자 소득세를 면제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통장에 1,000만 원 넣어두고 이자가 1년에 30만 원 나왔다고 치면 보통은 여기서 세금을 떼잖아요. 그런데 이 제도를 신청해 두시면 세금을 안 떼고 30만 원 그대로 받으실 수 있어요. 69세 박정남님은 평생 이자에서 세금 떼이는 게 당연한 줄 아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은행 직원이 비과세 신청하시겠냐고 물어봐서 그게 뭔지 알게 되셨어요. 신청하고 나서 통장 정리해보니까 이자가 전보다 더 많이 들어와 있더래요. 세금으로 빠져나가던 돈을 다시 챙기게 된 거죠. 그 돈으로 손주들 간식 사주시고 본인도 가끔 외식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은행 창구 가셔서 직접 비과세 적용 여부를 물어보세요. 내가 65세 넘었는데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냐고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건 한도가 전체 금융기관 합산이라는 거예요. 여러 은행의 통장이 있으면 합쳐서 계산되니까 이것도 확인하셔야 해요. 혹시 이자 세금 떼이는 게 아깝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당장 신청하세요.
오래전에 만든 통장, 기억 안 나시는 거 있으세요? 젊었을 때 직장 다니면서 월급 받던 통장, 애들 학교 앞에서 만들었던 적금 통장, 이런 거 말이에요. 그런 통장에 잠든 돈이 있을 수 있어요. 장기 미사용 계좌가 생각보다 정말 많거든요. 10년, 20년 동안 한 번도 안 쓴 통장들이요. 68세 정성우님은 집 정리하다가 오래된 은행 수첩을 발견하셨어요. 30년 전에 쓰던 거였는데 거기 적금 통장 이름이 하나 있더래요. 기억이 가물가물했지만 혹시나 해서 은행에 가서 물어보셨대요. 그랬더니 진짜로 그 통장이 있었고요. 거기 원금하고 이자 합쳐서 꽤 괜찮은 돈이 들어있었어요. 완전히 잊고 있었던 돈이니까 그게 얼마나 반가우셨겠어요. 그 돈으로 가족들하고 좋은 식당 가서 외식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자녀분들 도움으로 한 번만 조회해 보세요. 요즘은 인터넷으로도 숨은 돈 찾기 서비스가 있어요. 다만 개인정보는 꼭 본인이 확인하셔야 해요. 비밀번호 같은 건 자녀한테도 알려주지 마시고요. 조회만 도움받고 나머지는 직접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혹시 예전에 만들고 잊은 통장 떠오르시나요? 한번 찾아보세요. 요즘 사기 전화 정말 많이 오죠? 금융감독원이라고 하면서 통장 번호 알려달라고 하고, 경찰이라고 하면서 돈 옮기라고 하고요. 뉴스에서 피해 소식 들으면 남일 같지가 않으세요. 그런데 미리 막아둘 수 있는 안전장치가 있어요. 지연 인출 제도하고 지정계좌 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지연 인출은 큰 돈을 한꺼번에 빼려고 하면 바로 안 나가고 하루나 이틀 뒤에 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 사이에 혹시 이상하다 싶으면 취소할 수 있죠. 지정계좌는 미리 정해둔 계좌로만 송금이 되게 하는 거예요. 자녀 계좌나 자기 다른 통장 같은 거요. 그러면 사기꾼이 전화해서 아무리 다른 계좌로 보내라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74세 오정래님은 이 설정 덕분에 큰 피해를 막으셨어요. 어느 날 경찰이라는 사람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명의도용 사건이 있으니까 돈을 안전계좌로 옮기라고 하더래요. 깜짝 놀라서 은행 가서 1,000만 원을 빼려고 했는데 지연 인출 때문에 바로 안 나간 거예요. 그 시간 동안 자녀분이 연락받고 오셔서 사기라는 걸 알게 되셨어요. 만약 그 설정이 없었으면 그 돈 다 날라갔을 거래요. 창구 가셔서 미리 신청해 두세요. 처음엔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급하게 돈 필요할 때 바로 못 빼니까요. 그런데 불편함보다 안전이 훨씬 중요합니다. 한번 잃으면 돌려받기 정말 힘들거든요. 혹시 요즘 사기 전화 때문에 불안하신가요? 그렇다면 꼭 이거 신청하세요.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실 수 있는지, 은행 갈 때 뭘 준비하고 뭘 물어봐야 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은행 창구 앞에 앉으면 왠지 긴장되시죠? 뭘 물어봐야 하나, 어떻게 말해야 하나, 머릿속에 하얘지는 경우 많으세요. 그런데 말 한마디가 혜택을 좌우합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어떻게 물어보느냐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게 달라져요. 그래서 은행 가시기 전에 집에서 미리 할 말을 정해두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메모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내가 65세 넘었는데 비과세 되는지, 예금자 보호 한도가 얼마인지, 수수료 안 나오는 시간이 언제인지 이런 식으로요. 적어가시면 창구에서 긴장해도 잊어버리지 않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돈 지키는 일인데 부끄러울 게 뭐가 있어요. 오히려 당당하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제가 만난 어느 분은 창구에서 말문이 막혀서 그냥 나오신 적이 있으셨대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직원이 바빠 보여서 차마 못 물어보셨다는 거예요. 집에 오니까 그게 자꾸 생각나서 또 가기는 귀찮고 그러셨대요. 그런 일 없으시려면 미리 준비하세요. 혹시 창구에서 말문 막힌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다음부터는 메모 챙기세요.
요즘은 자녀들이 부모님 은행 일을 많이 대신해드리죠. 그런데 모든 걸 자녀한테 맡기실 필요는 없어요. 주도권은 어르신에게 있어야 합니다. 내 돈이고 내 통장인데 내가 결정해야죠. 자녀는 도움을 주는 거예요. 도구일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앱 설정 같은 건 자녀한테 부탁하세요. 한글로 바꿔달라, 글씨 크게 해달라 이런 거요. 그런데 비밀번호는 절대 알려주지 마시고요. 송금나 중요한 결정은 본인이 직접 하세요. 자녀가 효도한다고 다 해주겠다고 해도 경계는 분명히 하셔야 해요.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자녀한테 미안해서 부탁 못 하시는 분들 계세요. 바쁜데 귀찮게 하는 것 같고 자꾸 부탁하면 짐이 되는 것 같다고요. 그런데 설정 한 번만 도움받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 하실 수 있어요. 처음 한 번만 용기 내세요. 혹시 자녀에게 부탁하기 망설여지시나요? 괜찮아요. 한 번만 도움받으세요.
은행에서 수수료 내는 거 정말 아까우시죠? 1,000원, 2,000원이지만 소액도 쌓이면 커요. 1년에 10번만 수수료 내도 10,000원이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이 수수료 시간대만 잘 맞추면 안 낼 수 있어요. 보통 은행 영업시간, 그러니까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사이에는 수수료가 안 나오거든요. 어떤 분들은 저녁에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편의점 ATM에서 뽑으세요. 그러면 수수료가 나가요. 그런데 낮 시간에 미리미리 필요한 만큼 뽑아두시면 되잖아요. 일주일치 용돈을 한 번에 뽑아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수수료 한 번만 내거나 아예 안 내실 수도 있어요. 또 은행마다 제휴 ATM이 있어요. 농협카드 쓰시면 농협 ATM에서는 수수료가 안 나오는 식이에요. 자기 주거래 은행 ATM이 어디 있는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시간대 확인하시고 가까운 곳 찾아두세요. 혹시 수수료 낼 때마다 아깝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시간 잘 맞춰서 이용하세요. 통장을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시면 관리가 힘들어요. 어느 통장에 얼마 있는지, 이자는 언제 들어오는지, 만기는 언제인지 헷갈리거든요. 주거래 은행을 하나 정하시고 거기에 통장을 모으시는 게 좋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예금자 보호 한도도 올라가니까 굳이 여러 은행에 나눠둘 필요가 없어요. 제가 상담했던 어느 분은 은행 통장이 7개였어요. 각각 관리하려니까 한 달에 은행을 대여섯 번은 가셨대요. 통장 정리도 하고 이자 확인도 하고 만기 챙기고요. 그런데 주거래 은행 하나로 정리하고 나니까 한 달에 한두 번만 가도 되더래요. 시간도 아끼고 체력도 아끼게 된 거죠. 다만 정리할 때는 수수료라 위약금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기 전에 해지하면 불이익 있는 상품도 있거든요. 창구 직원한테 지금 해지하면 손해보는 게 있냐고 물어보시고 없으면 그때 정리하세요. 마지막으로 은행에서 새로운 상품 가입하라고 권유하면 바로 결정하지 마세요. 집에 가서 생각해보겠다고 하시고 자녀하고 상의해보세요. 은행 직원들은 친절하지만 그분들도 실적이 있어요. 여러분한테 정말 필요한 상품인지 아니면 은행한테 이익이 되는 상품인지 구분하셔야 해요. 특히 보험이나 펀드 같은 복잡한 상품은 절대 그 자리에서 사인하지 마세요. 약관 읽어보시고 수수료 얼마인지, 중도 해지하면 어떻게 되는지 다 확인하세요. 모르는 게 있으면 자꾸 물어보세요. 귀찮아하는 것 같아도 여러분 돈이니까 당연히 물어볼 권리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전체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기계 못 쓰면 손해라는 말, 앱 안 쓰면 뒤처진다는 말, 다 믿을 필요 없어요. 그런 말에 기죽지 마세요. 모르면 불안하고 서럽지만 알면 당당해집니다. 창구 가서 눈치 볼 필요 없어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뭔지 알고 그걸 어떻게 요청하는지만 알면 됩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금자 보호 한도 모르고 여러 은행 다니면서 체력 낭비하고, 비과세 혜택 모르고 이자에서 세금 떼이고, 수수료 아까운 줄 모르고 계속 내고, 사기 전화 걸려오면 당황해서 돈 보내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눈치 보며 손해보는 거죠. 반대로 제대로 알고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거래 은행 하나로 편하게 관리하고, 비과세로 이자 더 받고, 수수료 안 내는 시간에 업무 보고, 사기 예방 안전장치로 돈 지키고, 동네에서 가까운 곳에서 기본 업무 처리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 돈을 지키고 혜택까지 챙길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다음에 은행 가실 때 그냥 앉아 계시지 말고 창구 직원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뭐가 있냐고요. 65세 넘었는데 세금 혜택 있냐고, 예금자 보호 한도가 얼마냐고, 사기 예방 서비스 있냐고요. 그냥 이 한마디만 던져도 달라집니다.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 안 해주면 다시 물어보세요. 이해가 안 되면 천천히 설명해달라고 하세요. 여러분 돈이고 여러분 권리예요. 부끄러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이런 거 물어보는 게 똑똑한 겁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6가지 제도 변화 메모해두세요. 예금자 보호 한도 1억 원으로 상향, 동네 금융대리 업무 확대, 시니어 전용 스마트폰 모드, 비과세 종합저축, 숨은 통장 찾기, 사기 예방 안전장치. 이 6가지만 기억하셔도 은행 생활이 훨씬 편해지실 겁니다. 실천법도 5가지 말씀드렸죠. 은행 갈 때 할 말 미리 메모하기, 자녀 도움은 설정만 받고 주도권은 내가 갖기, 수수료 안 나오는 시간대 이용하기, 주거래 은행 중심으로 통장 정리하기, 새 상품 권유받으면 집에 가서 상의하기. 이것만 지키셔도 손해 안 보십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특히 은행 수수료 때문에 억울하셨다는 경험 있으시면 꼭 나눠주세요. 내 돈 찾는데 수수료 내는 게 말이 되냐? 영업시간 지나면 왜 우리가 불이익 받아야 하냐? 이런 이야기들 댓글로 함께 나눠봅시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모이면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이미 아시던 내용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처음 들어보는 새로운 정보였나요? 댓글로 솔직하게 말씀해주세요. 한 분 한 분 최대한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그것도 편하게 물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 계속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날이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어르신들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